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요즘은 이제 서리태도 많이 커 올라오고 노린재가 문제죠. 꽃 필 때 노린재가 달라붙으면 피해가 엄청 크죠. 노린재를 보면은 이렇게 썩동나무 노린재가 제일 많습니다. 썩동이라는 것은 썩은 이란 뜻인데, 썩은 나무 덩어리에 노린재가 많이 있는지 이 검정 노린재를 썩동나무 노린재라고 합니다. 이것이 수박이라든가 참외, 옥수수 이런데 많이 붙습니다. 특히 오이에도 많이 붙어서 줄기에서 수액을 빨아먹고 있는데, 이것이 썩동나무 노린재고, 이 파란색 있죠? 푸른색. 이것이 푸른색 세 마리가 풀색 노린재인데 노린재 냄새가 엄청납니다. 풀색 노린재에서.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개미같이 생겼죠? 다리는 길고 허리는 잘록해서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라고 합니다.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가 하우스 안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지금 2.6배로 확대한 것인데, 이것이 서리태 등 콩과에 엄청나게 달려드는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입니다. 야, 이 노린재 이놈 서리태 꽃 필 때는 한 두세 차례 이 톱다리 개미허리로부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농약을 쳐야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놈이 엄청나게 열매 맺을 때 피해를 입히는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입니다. 요것이 냄새는 별로 없는데 특히 서리태 등 콩과에 엄청나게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노린재를 조금이라도 막아보기 위해서 3종 복합 노린재 페로몬 3개를 사왔고, 그리고 멸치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노린재 트랩 3개를 만들어서 밭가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250평 밭이니까 2개면 충분하지만은 하나 더 해서 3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제 노린재까지 난리 법석입니다. 대표적인 노린재가 한 6가지 되는데 그 중에서도 서리태에 가장 많이 달라붙는 것이 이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입니다. 그리고 농부들 경험에 의하면은 이 멸치도 이 페로몬 못지않게 노린재를 많이 유인한다고 합니다. 옛날 어항 생각하면 되죠. 어항처럼 들어갈 때는 노린재가 들어가는데 나오기는 힘든 구조죠. 그래서 페트병을 이용해서 노린재 덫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입구가 하나짜리 덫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칼로 이 정도 잘라서 거꾸로 넣어주면 되겠죠.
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넣어줘야 되겠죠. 그 전에 멸치와 그리고 페로몬을 하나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접착이 돼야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울러 이 뚜껑에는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한 8mm 정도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에는 이렇게 8mm 짜리 구멍을 뚫어줘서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가 들어갔다가 나오기는 힘들게 이렇게 적당한 구멍을 뚫어줍니다. 그리고 페트병 안에는 페로몬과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를 한 마리 넣어줍니다. 이것이 유인제죠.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는 포로가 된 거죠. 그러면은 동료들을 부르는 유인자가 되는 거죠. 냄새를 맡아보니까 참 이상 야릇한. 여기다가 멸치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닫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호치키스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것도 호치키스로 하려니까 페트병 이 두 장을 호치키스가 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드릴로 구멍을 뚫고 가는 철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항 하나 만들었죠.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를 잡기 위한 트랩을 하나 만들었는데 이제 냄새가 많이 퍼져야 되겠죠. 노린재 유인을 하기 위해서 구멍을 뚫어 주겠습니다. 구멍을 뚫어줘서 페로몬 냄새가 사방으로 퍼지게 해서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가 이쪽으로 어항 속으로 들어가게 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지지대 위에다가 묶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끈을 양쪽에 매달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트랩 하나를 완성했습니다. 밭에 가서 이제 매달아 주면 되겠죠. 두 번째 트랩은 페트병 두 개를 가지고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잘라서 양쪽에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의 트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멸치와 페로몬을 집어넣고 8mm 구멍을 뚫은 뚜껑을 이렇게 거꾸로 해서 양쪽에서 이렇게 막아주면 되겠죠. 일단 막아주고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페트병도 재질이 딱딱한 것이 있고 부드러운 페트병이 있습니다. 이 페트병은 호치킷으로 찍으니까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뚜껑으로 거꾸로 넣어줬죠. 그래서 멸치와 페로몬을 넣고 이쪽으로 이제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가 유인제 냄새에 따라 들어갔다가 나오지 못하는 구조죠. 이렇게 두 개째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드릴로 구멍을 뚫어주고 끈을 아래로 매달으면 되겠죠. 이렇게 한 방향 트랩과 양쪽 두 방향 트랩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트랩은 이 페트병을 가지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좀 크죠, 트랩이? 이 큰 트랩에는 페로몬제는 물론 멸치도 넣고, 그리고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와 풀색 노린재, 그리고 썩동나무 노린재까지 전부 집어넣고 덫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큰 덫치고는 노린재가 들어갈 구멍이 적죠. 그래서 양 옆으로 9mm 구멍을 내주고 또 한 군데 이렇게 페트병을 잘라서 옆에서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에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린재 트랩 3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밭으로 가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서리태 콩밭이죠. 여기서 1, 2m 띄워서 이렇게 지지대에 구멍 하나짜리를 이렇게 노린재 트랩을 달아줬습니다. 이것은 솔직히 서리태가 꽃이 필 때 몰려드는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를 전부 잡을 수는 없지만은 하나의 보초병이죠. 초병이죠, 초병. 과연 노린재가 얼마나 많이 몰려오는가, 그 양을 대충 보고서 아무래도 노린재 농약을 두세 번 쳐 주어야만이 풍년을 기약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달아주고 있습니다. 원래 200m에 하나씩 달으라는데 250평인데 두 개만 달아도 되는데 세 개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페트병을 이용해서 양방향에서 노린재가 들어갈 수 있게 만든 거죠. 이렇게 양쪽에서 들어가서 어항 속에 들어가면 빠져나오지 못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째 노린재 트랩을 달았습니다. 이제 하나만 달아주면 됩니다. 제일 큰 노린재 더대는 이렇게 양쪽에 구멍을 뚫고, 그리고 옆구리에도 천사의 나팔처럼 페트병 입구를 잘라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총 유인해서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9mm로 네 군데를 뚫어줬습니다. 이것은 서리태에 과연 노린재가 얼마나 오는지 도초병 역할을 하는 트랩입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왔다 생각되면은 그때는 노린재 약을 쳐 주어야 그 노린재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 트랩 갖고는 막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트랩을 3개 달아줬습니다. 오늘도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